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하들아, 목숨을 바쳐 목표를 지켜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전투 준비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 말해. 말해봐라. 넌 사라져 마땅해.
변이 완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뭐지? 빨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서 말해. 난 계속 찾아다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뭐지? 난 군단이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뭐지? 말해봐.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난 계속 찾아다니겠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어서 여왕이 말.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녀석들이군. 살려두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적이다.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좀비가 끝날 것입니다.
뭐지? 마. 싸움이 시작됐다. 뭐지? 빨리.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대답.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모조리 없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대담하게. 사라져 마땅. 어서 말해. 군단이다. 뭐지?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찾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처치해야지. 빠르게. 싸움이 시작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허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 뭐지? 답이 필요해. 적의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그건 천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군단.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
에너지가 않습니다.
공허 준비되었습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손을 써야지. 난 계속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하고 싶 말해라. 여왕이 듣고 있다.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여기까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이 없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에너지가 충분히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지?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말해라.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따를 수 없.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대담하니. 뭐지? 빨리 말해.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여왕이
혼종이 느껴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가 처리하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충분치.
대담하니. 여왕이 어서 말해.
우리에게 나중에 여기까지만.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목표가 쓰러졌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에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의 애완동물이로군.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방어를 시작해볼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하고 싶은 말해. 어서 말해.
현대과학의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
방어를 가동.
뭐지? 여왕이
그럼 다시 전장으로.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군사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 방어드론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오래가진 못할 거야. 정말 대단한 재단지.
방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진정한 자기 어디? 뭐지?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끝이다. 온 힘을 다해 싸워라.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우리에게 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방어를 시작하고
생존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난 하고 싶은 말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허 아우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패배하지 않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를 수 없습니다. 기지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따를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이란 없다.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적이 곧 사원이 될 것이다. 적을 기절 모조리 없애 죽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